유월 일일 위로와 치유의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이 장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찬송가 삼백칠십이 장을 찬양합니다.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나 자주 넘어집니다. 오 주여, 나 자주 실패합니다. 오 주여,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나 슬픈 일 당합니다. 오 주여, 나 심히 괴롭습니다. 오 주여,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저 마귀 유혹합니다. 오 주여, 나 승리하게 하소서. 오 주여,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삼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칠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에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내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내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내 영혼을 보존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신 후에 그의 사역의 성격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우셨는데 그를 선지자로 부르시고 칠 일 후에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이처럼 에스겔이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는 선지자로서 부르심을 받을 당시 그는 바벨론에 있었는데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다른 남유다 백성들과 함께 포로로 끌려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파수꾼으로서 에스겔의 사역의 성격과 그리고 그의 메시지 앞에서 의인과 악인으로 드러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깨닫고자 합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상황에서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는 선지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런데 에스겔과 함께 바벨론에 끌려와 있는 남유다 백성들은 아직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곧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으리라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할 것이라는 생각을 전혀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잘못된 희망이었습니다. 이처럼 잘못된 희망을 갖고 있는 백성들에게 그 희망과 반대되는 곧 닥칠 심판과 멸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 에스겔의 사역은 평탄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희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자신에게 닥친 현실을 바르게 볼 수 없고 자신의 희망과 반대되는 메시지를 거부하면서 듣지 않을 뿐더러 자신의 삶의 방향을 바꾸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사람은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을 핍박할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겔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에게 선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를 그들이 원하는 메시지로 수정해서도 안 되었습니다. 파수꾼의 역할은 메시지를 조금이라도 다르게 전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파수꾼은 성벽 위에 세워진 높은 망대에서 잠들지 않고 깨어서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성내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성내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행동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에스겔이 악인에게 메시지를 전하지 않을 경우와 이와 반대로 메시지를 전할 경우 어떠한 결과가 임할지 말씀하십니다. 먼저 에스겔이 악인에게 메시지를 전하지 않을 경우 악인은 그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악인의 핏값을 에스겔의 손에서 찾으실 것입니다. 비록 악인이 자신의 죄악으로 죽임을 당하지만 그 죽임에 대한 책임을 악인에게 메시지를 전함으로 돌이킬 기회를 주지 않은 에스겔에게 찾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겔이 악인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악인이 그 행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그는 자신의 죄로 죽을 것이요, 에스겔은 자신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십에서 이십일 절에서 악한 길로 돌아서는 의인에게 에스겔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을 경우 악한 길로 돌아선 의인은 자신의 죄로 죽을 것이지만 그 핏값을 에스겔의 손에서 찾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겔이 의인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함으로 그가 악을 행하지 않으면 의인도 살고 에스겔도 생명을 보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에스겔은 악인에게도 의인에게도 공평하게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악인은 누구이고 의인은 누구일까요? 과연 악인과 의인이 존재론적으로 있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어느 곳에서도 존재론적으로 악인과 의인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악인으로 드러날 수 있고 또 누구나 의인으로 돌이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인과 의인은 처음부터 악인과 의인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어떻게 응답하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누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죄에서 돌아서면 생명을 얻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신 메시지는 그들의 잘못된 희망과 달리 너는 꼭 죽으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메시지는 예루살렘의 심판과 멸망이 확정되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심판과 멸망이 결정되었으니 거짓된 희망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생명을 얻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말씀의 사람은 들어야 할 사람이 원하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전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곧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는 잘못된 희망을 품고 있는 남유다 포로들이 듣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너희의 희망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메시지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신 메시지는 너는 곧 죽으리라는 예루살렘의 멸망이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기뻐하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겔은 누구에게나 이 메시지를 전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생명을 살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로 꼭 전해야 하는 메시지를 전하지 못하고 상대방의 처지를 생각하느라 그가 듣고 싶어하는 메시지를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은 오히려 그의 영혼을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 영혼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파수꾼처럼 가감없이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 메시지를 듣고 돌아서지 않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 아니지만 그 메시지조차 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가감없이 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파수꾼이 되어 대중이 듣고 싶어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가감없이 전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자신들의 죄를 깨닫기보다는 여전히 잘못된 희망을 갖고 살아가던 백성들에게 멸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했던 파수꾼으로서의 에스겔 선지자를 생각해 봅니다. 비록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괴로웠지만 그 길만이 백성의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도 인간적인 관계들에 매여서 전해야 할 메시지를 전하지 못하거나 변경하지 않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